사이트는 굉장히 간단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 오른쪽 위에 눌러서 구글 이메일로 쉽게 회원 가입이 가능합니다. 삼백 크레딧을 주게 되고요. 저는 지금 세 개 정도 만들어서 이백십 크레딧이 남았습니다. 영상을 만드는 건 굉장히 쉽고요. 여기 만들기라는 버튼 있죠? 요거를 클릭을 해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에 만들고 싶은 이미지가 있으면은 이거를 drag and drop으로 해서 이미지를 넣어주면 돼요. 그럼 여기 비율이 이미지에 맞춰서 저절로 조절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클릭을 해서 비율을 따로 선택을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일 대 일로도 선택할 수가 있고요. 구 대 십육 쇼츠 버전으로도 선택을 할 수가 있죠. 이렇게 인물들을 조절해서 여기 활성화된 칸으로 넣어주시면 되는 거고요. 십육 대 구로도 설정을 해서 인물들을 조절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사 대 삼 비율이 조금 더 어울릴 것 같으니까 이렇게 사 대 삼 비율로 해서 자르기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 인물들이 어떻게 행동하면 좋을지를 여기 프롬프트에다가 작성을 해주면 됩니다. 오른쪽 세 명이 큰 절을 하는 모습이라고 해서 비디오 생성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럼 여기 생성 대기열에서 대기 중이라고 해서 나오죠. 그럼 예상 대기 시간은 현재는 이 분이 걸린다고 하네요. 현재 채널에서 오백팔십팔 개의 작업이 있다고 하고요. 근데 요 이제 예상 대기 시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설명을 해드릴 때는 이 분일 수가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사용을 하게 되면은 이제 이 이 분이라는 시간이 더 길어질 수도 있는 거고요. 현재는 이제 삼백 크레딧을 이제 매달 준다라고 알려져 있지만 언제 또 이게 변경이 될 수 있는지는 또 알 수 없는 겁니다. 이거는 제가 실제 사진을 넣어서 만든 거고요. 제 어릴 적 모습이고요. 설거지하고 있는 아이가 졸린 눈을 비빈다라는 프롬프트를 넣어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손을 눈으로 가져가서 이렇게 졸린 것을 이제 표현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이가 손을 흔들면서 웃고 있다라는 프롬프트를 넣은 겁니다. 그러자 제 어린 시절의 모습이 이제 손을 흔들면서 웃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뒤에 두 명의 인물들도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요 이미지는 인공지능으로 생성을 한 거고요. 가족들이 이제 환하게 웃고 있다라고 이제 표현을 했고요. 그러니까 웃으면서 서로 바라보는 모습으로 이렇게 출력을 해줍니다. 요 장면 같은 것도 인공지능으로 지금 생성을 한 겁니다. 세 명의 아이가 절을 하는 모습이라고 제가 프롬프트를 작성을 했죠. 그러자 세 명의 아이가 절을 하는 모습으로 출력을 해주는데 큰 절을 제대로 표현을 하지는 못하고 허리를 굽히는 모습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주네요. 아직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약간의 디테일은 떨어지는 부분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먼저 완성된 여자가 걸어가고 있는 모습을 출력을 해달라고 했는데요. 시간이 지나가는데 움직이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너무 이렇게 독특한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인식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건물을 부수는 장면을 이제 연출을 해달라고 했는데요. 건물을 부수는 장면을 연출을 못 해주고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으로 연출을 해주네요. 마지막으로 춤추는 모습으로 연출을 해달라고 하니까 춤추는 모습은 또 연출을 또 해줍니다. 아주 자연스럽진 않은데 그런대로 또 춤은 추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유명한 메이저 동영상 사이트들에 비해서 다소 아쉬운 점은 있는데요. 하지만 무료임에도 불구하고 미소를 짓거나 손을 흔드는 등 간단한 움직임들은 훌륭하게 해내는 편입니다. 요즘은 무료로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사이트들을 찾기 어려운데요. 무료가 종료가 되기 전에 사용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